안녕하세요, 레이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프로크리에이트를 켰는데요. 이런 홀로그램 스티커를 제가 블로그에서 공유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러한 패턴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홀로그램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색깔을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빛에 따라서 반사되는 게 이제 홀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빨간색부터 이제 보라색까지 색이 전부 다 그 홀로그램 안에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게 굉장히 연하게 나오기 때문에 파스텔 톤으로 골라봤고요. 지금 디스크상으로 봤을 때 이쪽에 있는 색깔들 위주로 골라봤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돌려가면서 색깔을 적당히 뽑아봤고요. 만약에 스스로 뽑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은 제가 첨부한 이 이미지를 다운받으셔서 이렇게 색깔을 고르셔서 이렇게 선택해서 여덟 가지 색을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새로 레이어를 만들게요. 캔버스를 하나 추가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빈 화면에 저는 이 여덟 가지 색깔을 빨간색에서 보라색까지, 보라색에서 빨간색이 오도록 발라줄 거고요. 브러쉬는 그냥 편한 브러쉬로 아무렇게나 칠해주시면 됩니다.
La di la di da.
이렇게 그라데이션 느낌이 나도록 칠해줬고요. 이 상태로도 되게 예쁜데 이번에는 스머지 툴을 사용해서 이 색의 경계를 살짝 풀어줄게요. 얘가 너무 급변하는 느낌이 있어서 정말 간단하게 한번 저는 구아슈, 페인팅에 있는 구아슈를 사용했고요. 브러쉬를 적당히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로 해서 그냥 한 번씩만 이렇게 쓸어줍니다. 그러면 살짝 풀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색깔이 변하게 되었고, 이제 픽셀 유동화라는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 기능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여기 두 번째에 있는 반짝반짝한 이 효과 같은 이 조정 탭에 있고요. 픽셀 유동화를 누르면 이 화면, 이 작품을, 이 캔버스를 왜곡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효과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 크기를 크게 하면 이게 되게 범위가 크게 효과가 일어나는 거고요. 이거를 작게 하면 이제 작게 나는 건데, 이 밀기에서 적당히 중간으로 해서 밀기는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화면을 밀면 말 그대로 이 밀리는 방향대로 캔버스가 따라서 이렇게 굴곡이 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비틀기를 누르면 얘네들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주변 색깔들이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고요. 반시계를 누르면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꼬집기를 누르면 이제 이 누른 쪽으로 주변 색들이 이렇게 모이게 되고요. 지금 모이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모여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확장을, 확장을 누르면 얘네들의 색깔이 다시 이렇게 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효과들을 적절히 사용해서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의 곡선이 이루도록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여기에서 먼저 밀기로 색깔들을 조금 이렇게 밀어줄게요. 최대한 곡선을 낸다라는 거에 곡선을 내면서 얘네가 약간 이렇게 왜곡을 준다는 거에 초점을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을 조금 퍼트려서 보라색을 조금 넓, 넓게 해주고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저기 비틀어줍니다. 그러면 등고선처럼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변하게 되죠. 그래서 어느 정도 빛의 움직임에 따라 변하는 것처럼 효과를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너무 보라색이 좁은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 주변을 이렇게 밀어주면서 영역을 확장시켜 주셔도 되고요. 적정히 저는 그래도 노랑 색깔이 좀 많이 나와야 예쁜 것 같아서 노란색의 비율이 조금 많이 되도록 조절을 하면서 한번 수정을 해줘 볼게요.
La di la di da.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면은 이제 왜곡이 생기면서 점점 이걸 건들수록 홀로그램 같은 느낌이 나게 되는데요. 저는 이러한 느낌이 날 때까지 한번 만들어 봤어요. 같은 거를 사용해서 지금 이렇게 곡선이 나도록 만든 게 이제 홀로그램 효과를 낸 패턴이고요. 픽셀 유동화만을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패턴을 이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스티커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원하는 패턴에서 원하는 도형 부분만 잘라내는 형식인데 클리핑 마스크라는 걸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용하고 싶은 이런 패턴, 패턴 위에 레이어를 하나 우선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얘를 먼저 밑으로 내려줄게요. 패턴을 적용할 거에 밑에다가 레이어를 이렇게 놔주고 얘를 꺼주신 다음에 그냥 어차피 패턴으로 입힐 거니까 검정색으로 이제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아까 제가 하트를 그렸기 때문에 하트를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려줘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 도형이 그림, 도형을 그린 부분에만 이제 패턴이 적용돼야 되는데, 간단하게 이 위에 있는 패턴을 켜주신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만 적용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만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주변에 패턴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면서 사용을 했어요. 이걸 이렇게 늘려줘도 되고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해서 이런 식으로 효과가 나도록 만들었고요. 똑같이 이번에는 아까 더 많은 작업을 한 진짜 홀로그램 느낌까지 낸 완성한 이 패턴 밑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놓고 또다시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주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홀로그램에 가까운 효과가 이렇게 나게 되죠. 이런 식으로 제가 그린 도형 위에 패턴을 클리핑 마스크로 씌워서 이런 스티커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거를 또 다르게 활용을 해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 사용하고 싶은 패턴 위에다가 검정색으로 캔버스를 부어줘서 스크래치 페이퍼처럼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지우개로 이제 이거를 만약에 지우면 이런 식으로 지워진 부분만 홀로그램이 나타나는 이런 형식이 되는 거죠. 그대로 여기에서 서해에 있는 브러쉬펜을 골라서 이런 식으로 캘리그라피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진짜 그림을 그리듯이 이렇게 막 집도 그리고 어렸을 때 그림을 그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놀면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스크래치 페이퍼를 사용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제가 홀로그램 패턴을 만들고 활용하는 방식이었고요. 제가 여기서 사용했던 이 스티커는 이 화, 그 하트 형식과 원형 스티커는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링크에서 다운을 받아보시면 되는데, 그것도 좋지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